아케이드키드 영상 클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케이드 키드입니다. 오늘 소개 영상은 또 다른 더블 드래곤인데요. 지보라는 게임기로 출시된 더블 드래곤입니다. 지보하면 처음 듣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서 게임에 대한 이야기보단 먼저 지보라는 게임기에 대해 이야기하고 더블 드래곤 소개로 넘어갈게요. 지보는 브라질에서 만들고 출시하고 유통한 콘솔 게임기입니다. 브라질은 아직도 패미클론 같은 팔 비트 게임기와 메가드라이브나 새턴 같은 십육 비트와 삼십이 비트 콘솔도 현역으로 유통되고 아직까지도 플스투가 인기 기종인 나라죠. 아마 작년에도 브라질 게임기 인기 순위에서 플스투가 오 위 안에 들었을 거예요. 브라질 같은 경우엔 게임기를 수입할 때 관세를 어마어마하게 세게 때리는 나라이다 보니까 세가에서 라이센스를 받아서 메가드라이브 같은 게임기를 자국에서 생산하는 텍토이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이 텍토이라는 회사가 퀄컴과 함께 손을 잡고 이천구 년 출시한 게임기가 바로 지보입니다. 퀄컴은 우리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스냅드래곤의 그 퀄컴이 맞고요. 보유한 특허의 수가 어마어마한 회사이기도 하죠. 삼십이 비트 수준의 게임기도 여전히 브라질에서는 잘 나가기 때문에 지보를 만들 때만 해도 그런 부분을 감안해서 낮은 가격에 낮은 스펙의 컨셉으로 만든 게임기였죠. 특이한 건 게임을 팩이나 씨디 같은 물리 매체로 유통시킨 게 아니라 오직 온라인 다운로드 방식으로만 판매했다는 건데요. 요즘엔 콘솔 게임기도 광학 드라이브가 없는 옵션도 있는데 그런 걸 보면 세월을 앞서간 컨셉이 아닌가 싶기도 하실 거예요. 하지만 브라질은 우리나라처럼 통신 인프라가 그렇게 발달한 나라가 아니었기 때문에 이천구 년 당시 지보가 가능한 네트워크 규격은 쓰리지였습니다. 와이파이도 없고 유선랜도 없이 오직 쓰리지만 지원한다는 게 정말 아이러니했고, 아시다시피 쓰리지는 통신 속도가 그렇게 빠르지 않아서 게임을 하나 받는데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릴 것 같잖아요. 바로 이 부분이 지보의 패착 중 하나였죠. 지보 자체의 성능은 비록 저사양이었지만 그래도 드림캐스트 수준의 퍼포먼스는 보여줄 수 있는 성능이었는데, 그렇다 보면 아무래도 게임 용량이 커질 테고 쓰리지의 속도로 몇백 메가에서 기가 단위의 게임 용량을 감당하기 어려웠던 거죠. 그래서 지보로 출시된 게임들을 다 더해봤자 육십 개가 조금 안 되는데 대부분의 게임들의 용량이 십 메가에서 이십 메가 수준의 용량을 지닌 게임들이었고, 그나마 대용량이 오십 메가를 넘는 게임들도 몇 개 없습니다. 아무래도 느린 속도의 쓰리지로 게임을 받으려면 게임기의 성능을 다 충족하는 것보단 게임의 용량이 더 중요했을 테니까요.
또 우리 피처폰 시절에 버튼을 잘못 눌러서 인터넷 접속이 되어서 게임 파일이나 게임 하나 다운받게 되면 데이터 요금 폭탄이라고 비유할 만큼 그때 데이터 요금이 어마어마했던 거 아재들이라면 다들 기억하실 텐데요. 지보는 그래도 다행인 게 게임을 구매할 때 게임 값만 유저가 지불하고 그 게임을 다운로드하기 위한 데이터 요금은 판매자 측에서 부담하는 식으로 결정을 했죠. 그래서 지보의 서드 파티로 참여했던 회사들은 남코, 세가, 그리고 캡콤과 같이 유명한 일본 회사와 이드소프트, 이에이 같은 세계적으로 유명한 회사들이 서드 파티로 참여했습니다. 이런 서드 파티들 덕분에 지보로 철권투도 나오고 바이오하자드 포도 출시가 됐는데요. 지보의 소프트웨어 용량 탓에 지보로 출시된 게임들은 아무리 유명한 게임들이라도 지보의 성능을 풀로 활용한 퍼포먼스가 아닌 피처폰이나 스마트폰으로 포팅된 버전을 지보로 그대로 내놓거나 아니면 피처폰이나 스마트폰 수준의 퍼포먼스로 게임의 급을 낮춰서 포팅할 수밖에 없어서 그렇게까지 양질의 게임이 나오기 힘든 여건이었습니다. 그런 이유로 우리나라에서 피처폰 게임 시장에서 영향력이 있었던 게임빌도 지보의 서드 파티로 참여했었죠. 이천구 년이면 브라질 사람들도 대부분 어둠의 경로로 게임을 플레이했겠지만 명작이 가득한 플스투 같은 게임기를 구매해서 게임을 했지 겨우 모바일 게임 수준으로 게임들이 출시되는 지보에 관심을 갖지 않았을 텐데요. 그런 이유로 지보는 콘솔을 런칭하고 게임을 채 백 개도 출시하지 못하고 바로 망해버렸죠. 나중에 기회가 되면 지보로 할만한 게임들을 소개하는 영상을 따로 준비해서 소개해드리기로 하고, 이젠 더블 드래곤 지보 버전 소개로 넘어가 볼게요. 이 게임은 이천구 년 출시된 게임으로 그나마 지보 게임 중에서는 가장 할만한 편에 속하고 더블 드래곤 전체 시리즈로 보았을 땐 그래도 평타 이상은 하는 게임입니다. 더블 드래곤은 아케이드로 세 개의 작품이 나온 이후 속편들의 흥행 성적이 기대 이하였던 점도 있었겠지만 원 제작사인 테크노스 저팬이 아케이드 사업부를 축소하고 가정용 콘솔에 집중하기로 결정하면서 가정용 콘솔로 시리즈의 맥이 쭉 이어왔던 게임이었습니다. 나중에 대전격투 게임으로 오락실에 재등장하기 전까지 더블 드래곤은 오락실에서 공백이 길었죠. 하지만 가정용 콘솔과 휴대용 게임기로 출시된 더블 드래곤은 전체 스무 개 수준으로 정말 많은 수의 더블 드래곤 게임들이 출시되었었죠. 그 중에는 생뚱맞은 곳에서 라이센스만 따서 만든 수준 이하의 더블 드래곤도 있었고 더블 드래곤 어드밴스처럼 아주 훌륭한 게임들도 있었죠. 더블 드래곤 지보 버전은 바로 이천사 년 출시된 더블 드래곤 어드밴스를 레퍼런스 삼아 만든 더블 드래곤입니다. 그래서 기술의 수가 다양하고 더블 드래곤 어드밴스에서 봤던 기술들을 상당 부분 채용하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기술 소개를 보여드리자면 먼저 기본이 되는 펀치가 있고요. 이 펀치로 적을 때리면 마무리로 어퍼컷이 나가고 기본이 되는 킥으로 적을 때리고 그로기 상태인 적에게 킥을 날리면 스핀킥이 나가죠.
또 적을 잡아서 던질 수 있고 무릎 찢기로 공격을 할 수 있는데 아쉬운 건 원작처럼 시원하게 적의 머리채를 잡고 안면에 knee kick을 꽂아야 하는데 몸통에다 knee kick을 꽂는 모션으로 바뀌어서 박력이 좀 떨어집니다. 그리고 점프킥은 더블 드래곤 어드밴스처럼 드래곤 킥으로 모션이 바뀌었고요. 또 점프 중 킥과 펀치 두 개의 버튼을 동시에 누르면 용미 람풍각이 나갑니다. 그리고 앉은 상태에서 펀치를 누르면 어퍼컷 모션의 천살 용신권이 나오고 킥을 누르면 점프 knee kick 모션의 폭마 용신각이 나갑니다. 로우킥의 경우 reach가 너무 짧아서 X축으로 접근해서 때리기는 정말 힘든 기술이고 Y축으로 접근해야 맞출만 한데요. 이거보단 적이 그로기 상태일 때 로우킥 command로 때리는 태권도킥이 훨씬 멋있고 위력도 강합니다. 이렇게 시리즈 중 최고 명작으로 손꼽히는 더블 드래곤 어드밴스를 레퍼런스로 삼아 만든 게임이라 기술의 수도 아주 다양하고 기본적인 완성도도 나쁘지 않습니다. 등장하는 무기도 우리에게 친숙한 야구빠따와 채찍, 그리고 더블 드래곤 어드밴스에서 봤던 양날 도끼와 쌍절곤까지 여러 무기가 나오는데 지보 버전에서도 이 무기들이 상당히 강력해서 이 무기를 잘 활용해야 one coin clear가 가능할 정도로 난이도가 만만치 않습니다. 가장 좋은 무기는 채찍과 쌍절곤인데 채찍은 일자로 펴지는 끝 부분에만 판정이 있어서 적들이 근접하면 불리하고 위력이 너무 약해서 이것만 가지고 적들을 상대하다 보면 time over를 당할 정도고요. 대신 쌍절곤은 위력도 세고 reach도 길고 가장 좋은 무기입니다. 스테이지 구성은 전체 여섯 개의 스테이지 중 절반은 원작을 오마주했고 나머지 세 개의 스테이지는 보스와 배경음악까지 전부 오리지널로 제작했는데 일, 이 스테이지와 마지막 육 스테이지는 음악부터 비롯해서 원작의 느낌이 가장 진하게 나지만 나머지 세 개의 스테이지는 약간 이질감이 드는 것도 사실인데요. 그래도 보기 드문 originality를 지닌 파트라서 나쁘지 않더라고요. 액션 게임에서 중요한 조작감이나 판정 같은 부분은 특별한 단점이 없을 정도로 잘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게임을 쉽게 풀어나가기 위해서는 판정이 나쁜 기술들은 아예 봉인하다시피 하고 적들의 전투력이 하나하나 강한 편이다 보니 공중 콤보를 넣는 화려한 플레이보다는 적들의 기상에 맞춰서 안정적인 공격을 이어나가는 전략이 유용합니다. 그래도 기술의 수가 다양해서 남은 적이 한두 명일 땐 여러 기술을 사용하는 재미가 있고요. 난이도는 벨트 액션 더블 드래곤 중에 정말 어려운 편에 속하는 난이도인데요. 적들의 화력이 상당히 강한 데다 앞뒤로 포위하는 움직임을 자주 보여주고 플레이어에게 접근했을 때 Y축을 잘 활용하는 영리한 모습을 보여주거든요. 또 보스전에서는 졸개들이 끝없이 리스폰 되는 데다 타이머도 빠르게 지나가서 정말 어려운 편입니다. 게다가 한 번에 등장하는 적들의 수가 많을 땐 다섯 명 이상도 등장을 하거든요. 지보 버전에서 처음 등장하는 적들의 모습이 새로운 부분도 있고 원작에 없던 패턴이 추가된 부분도 있어서 결과적으로는 예상보다 재밌게 플레이한 더블 드래곤입니다. 그리고 원작과 달리 데미지를 쌓지 않아도 처음부터 아보보 같은 덩치 큰 적도 잡기 공격으로 공략할 수 있는 부분과 타격감도 준수해서 전체적인 게임의 재미는 좋은 편입니다.
더블 드래곤 지보 버전의 단점이자 아쉬운 부분이라면 제가 예전에 더블 드래곤 어드밴스 영상에서도 지적했던 아쉬움 그대로입니다. 더블 드래곤 어드밴스가 휴대용 게임기인 게임보이 어드밴스로 나오는 바람에 기획 단계에서 구상했던 부분들이 휴대용 게임의 적은 용량 탓에 상당 부분 구현되지 못한 부분이 있다고 아쉬움을 토로했었는데요. 더블 드래곤 지보 버전 역시 그렇습니다. 지보는 가정용 콘솔이지만 게임 서비스 방식의 한계로 모바일이나 휴대용 게임기 수준의 용량과 퍼포먼스라는 태생적 한계가 있는데요. 스테이지의 볼륨을 더 늘리고 추가적인 콘텐츠나 더 다양한 모드가 들어갔더라면 좋았을 것 같습니다. 게임을 클리어하고 특전은 등장하는 적들을 플레이어 캐릭터로 사용할 수 있긴 한데 결국엔 스토리 모드의 재탕일 뿐이라 지보 버전만의 컨텐츠가 더 많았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하다못해 스테이지 중간에 스토리를 더 자세하게 알려주는 컷신이나 엔딩을 좀 더 성의있게 만드는 건 충분히 가능했을 텐데 말이죠. 더블 드래곤 지보 버전은 한 번에 등장하는 적들의 수가 많을 땐 꽤나 많아서 긴장감이 잘 유지되고 보스전에서도 끝없이 졸개들이 리스폰되는 등 이런저런 이유로 난이도는 높은 편에 속하지만 그래도 전체적인 완성도와 재미가 준수하고 그래픽도 깔끔하고 더블 드래곤의 훌륭한 사운드 트랙을 다시 한번 감상할 수 있어서 더블 드래곤 지보 버전도 충분히 가치 있는 게임이라고 생각하고요. 물리매체로 게임을 유통하지 않았던 지보라는 게임기로 출시해서 접근성이 가장 떨어지는 더블 드래곤이었지만 개인적으로는 재밌게 플레이했습니다. 공식적으로는 더블 드래곤 어드밴스를, 그리고 비공식적으로는 더블 드래곤 오픈 비오알 버전을 넘는 더블 드래곤 신작이 나오길 바라며 더블 드래곤 지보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제가 또 우리 아재들과 네이버 카페에서 함께 사는 이야기도 하면서 어울리고 게임 이야기나 다른 취미 이야기도 편하게 나눌 수 있게 카페 개설을 했는데요. 관심 있으신 구독자님들은 카페 주소를 고정 댓글로 남겨놓을 테니 한번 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뵐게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何？